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유월, 아, 유월이 아니구나. 팔월 십삼일입니다. 아, 오늘 날씨도 무지 덥고요. 이게 벌 보면서 그래도 더워도 영상 한번 촬영해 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날이 더워서 우리 양봉인들이 벌 보기가 너무 어렵지요. 그래도 저희 이, 여기 이 봉장은 그래도 지붕을 해놓은 상태라 그래도 좀 견딜만 합니다. 보이나? 아, 잘 보이네. 아, 요 거치대는 우리 친구가, 원적 친구가 선물을 했습니다. 유튜브를 잘 찍으라고. 고마운 일이죠. 자, 훈련 좀 한번 하고요. 화분떡도 많이 먹었습니다. 이거는. 아, 뜨거워. 훈련 좀 하고. 벌이 이거는 아주 엄청 싸납네요. 왜 이래 이놈들. 화분떡은 뭐 얼추 다 먹었네. 요거는 저번에 영상 한번 올렸던 그 옥살산 재질의 필자죠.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먹잇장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먹잇장인데 <clears throat> 꿀이 좀 제법 있습니다. 이것도 꿀 좀 있고, 이것도 좀 묵직하네. 예, 이것도 꿀이 좀 있고, 이런 저 왕대 달린 거는 제거를 해주시면 되고요. 화면이 예, 요거는 좀 봉판이 잘 이루어졌죠. 지금 날이 더워서 벌은 약간 퍼진 상태고요. 그래도 육아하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도 봉판. 이것도 이번 뭐 한 십 일, 십 일 정도 후면 다음 내검 때는 이 벌통도 벌이 엄청 늘어나겠죠. 판이, 봉판이 거의 장수에 비해서 거의 봉판이 잘 이루어져 있어요. 산란도 많이 찍어놨고요. 지금 이게 둘, 오메. 요거는 먹이도 없고 화분을 좀 갖다 채워놨네요. 지금 다른 지역도 다 화분이 조금씩은 들어올 거예요. 이제 뭐 좀 있으면 또 뭐 저희가 지역 같은 경우는 어, 벼 화분이 좀 들어오겠죠. 요거 한 장은 축소를 한번 해주려고 벌을 털었습니다. 요거 벌 털 때에도 보이나? 빗자를 이렇게 돌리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벌이 날개나 다리가 상하지 않죠. 요거 한 장 정도는 제가 축소를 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야 또 압축이 돼서 애들 육아 키우는데도 여러분들이 더 신경을 쓰겠죠. 요거는 한쪽으로 쳐내고, 자, 그 패드 요거는 사십 일 간다 그래서, 아, 이번 주가 한 삼 주? 삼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다음에는 이제 요걸 빼고 다른 약재 처리를 해야 찐득이를 잡는 거에 도움이 되겠지요. 화분떡이, 화분떡이 많이 먹었으니까 새로운 화분떡을 하나 올려주겠습니다. 올려주고, 요거는 나중에 조금 있는 날에 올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칠 거고요. 이제 벌 한 통은 내검이 끝났습니다. 요거는 끝났고, 아, 며칠 있으면 이제 처서가 지나면 날이 좀 많이 선선해질 겁니다. 지금 더워도 뭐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아무쪼록 이렇게 영상을 마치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산속 두꺼비 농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